진료실에서 뵙는 마른 당뇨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탄수화물, 밥 같은 건 아예 끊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 혈당을 올리는 건 탄수화물이니까 덜 먹으면 해결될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고, 실제로 저는 진료실에서 밥을 끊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뵙고 있습니다.
마른 당뇨로 살이 자꾸 빠져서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마른 당뇨에서 체중이 빠지는 건 체지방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근육과 기력이 소모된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런 마른 당뇨에서 체중과 근육, 기력을 함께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특별한 식재료, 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현 한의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마른 당뇨에 해당하는 분들이 주목해주세요. 오늘은 마른 당뇨가 탄수화물을 무작정 줄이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당뇨라고 하면 보통 살집이 있고 배가 나온 사람들을 떠올리시죠? 기름진 거 많이 먹어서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말라 보이는데도 당뇨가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진료실에서 뵙는 마른 당뇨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탄수화물, 밥 같은 건 아예 끊어야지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몸에 혈당을 올리는 건 탄수화물이니까 덜 먹으면 해결될 거라고 믿는 거죠. 하지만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고, 실제로 저는 진료실에서 밥을 끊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뵙고 있습니다. 보통 비만 당뇨를 위한 생활관리 비법을 많이 다루기에 이런 이야기는 생소하실 수 있어요. 오늘 제가 그 이유를 자세히 알려드리려 하니 차근차근 들어주세요. 마른 당뇨는 겉보기에는 날씬하거나 오히려 마른 편입니다. 비엠아이 기준으로 이십오 미만, 특히 이십삼 미만인 경우를 주로 지칭합니다. 이런 경우는 몸에서 인슐린 분비가 점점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다시 말해 인슐린 자체가 부족해서 생기는 당뇨죠. 즉 C펩타이드 수치가 점점 떨어져가는 양상입니다. 살이 쪄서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유발되는 일반적인 이형 당뇨와는 조금 다른 양상입니다. 그럼 마른 당뇨가 탄수화물을 줄였을 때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몸의 에너지가 점점 부족해진다는 겁니다. 이미 살도 별로 없고 근육량도 많은 편이 아닌데 무작정 먹는 걸 줄이면 금세 체력이 바닥나고 혈당도 불안정해집니다. 첫 번째로 근육이 줄어듭니다. 몸에서 당을 잘 이용해주는 공장이 어디냐면 바로 근육이에요. 근육이 혈당을 받아서 태워주니까 혈당이 안정화되는 겁니다. 그런데 밥을 극단적으로 줄이면 결국은 근육부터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당을 받아줄 그릇이 줄어드니 혈당이 더 들쭉날쭉해지고 인슐린 저항성도 생깁니다. 췌장 기능도 약한데 인슐린 저항성까지 생기면 결과적으로는 당뇨 조절이 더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에너지가 늘 부족한 상태가 반복되면 피로감이 심하고 쉽게 어지럽거나 집중력도 떨어집니다. 환자분들이 자주 말씀하시는 게 선생님 밥 줄였더니 혈당도 안 잡히고 힘만 빠져요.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케톤산증입니다. 마른 당뇨는 많은 경우 췌장 기능이 조금씩 떨어지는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심하게 제한하고 단백질 위주, 지방 위주로만 식사하다 보면 우리 몸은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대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그 결과 케톤이라는 노폐물이 우리 몸에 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케톤이 과도하게 쌓이면 케톤산증이 생기는데요. 당뇨인에게 아주 위험한 응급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케톤산증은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면서 구토, 복통, 심하면 의식 저하까지 올 수 있는 응급상황이에요. 살 빼려고 혈당 낮추려고 열심히 밥을 끊었는데 오히려 큰 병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 이유는 탄수화물을 줄이면 오히려 혈당이 더 오릅니다. 조금 의외의 이야기죠. 보통은 안 먹으면 혈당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마른 당뇨에서는 반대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른 당뇨한테는 오래 굶거나 과하게 운동하는 것이 혈당을 올립니다. 왜냐하면 몸이 당이 부족하다고 판단하면 간에서 스스로 당을 만들어 내버리거든요. 이를 간의 당 신생이라고 합니다. 이해를 조금 더 쉽게 하려고 배터리로 비유해 볼게요. 마른 당뇨는 마치 오천짜리 작은 배터리를 쓰는 것과 같아요. 용량이 작기 때문에 조금만 무리해도 금방 방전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자주 충전해주고 아껴 쓰는 게 중요합니다. 즉 식사를 일정하게 챙겨 먹고 피로나 과한 운동으로 배터리를 빨리 소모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때 배터리가 바닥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긴급하게 전기를 만들어내야겠죠. 실제 우리 몸도 똑같습니다. 배터리가 고갈되면 간이 스스로 당을 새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간의 당신생인데 마른 당뇨 환자에게는 이 과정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굶거나 무리한 운동을 하면 혈당이 오히려 더 치솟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침을 거르고 병원에서 당을 재니 공복 혈당이 더 높다거나 운동을 못 멈추고 너무 오래 하고 나니 혈당이 오히려 더 올랐다거나 자기 전 혈당보다 자고 일어나서 혈당이 더 높다의 경우가 바로 이런 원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비만형 당뇨는 만짜리 큰 배터리가 달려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효율이 떨어져서 정작 꺼내 쓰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운동과 체중 조절로 효율을 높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른 당뇨에서는 규칙적인 식사와 무리하지 않는 운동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밥을 건너뛰지 않고 조금씩 자주 먹어주는 게 오히려 혈당을 안정시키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이 나오죠. 그럼 선생님, 흰쌀밥은 무조건 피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제 답은 아닙니다. 흰쌀밥도 도움이 됩니다. 쌀밥은 우리 몸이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기본 에너지이고 특히 배터리 용량이 작은 마른 당뇨 환자에게는 안정된 충전원이에요. 중요한 건 나에게 맞는 양으로 과식하지 않고 단백질 채소와 함께 균형 있게 먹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밥 한 공기에 생선, 두부, 채소 반찬을 곁들이면 혈당 변동을 완화하면서도 체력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강조하고 싶은 건 개인 맞춤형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같은 마른 당뇨라도 어떤 분은 초기라서 췌장이 아직 어느 정도 일을 하고 있고 또 어떤 분은 인슐린이 거의 나오지 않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하지 마라, 이건 무조건 먹어라 라는 식의 하나의 정답만 있는 게 아니에요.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확인하는 C펩타이드 검사를 통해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고 그에 맞는 식사와 운동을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당뇨스쿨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마른 당뇨인들은 소화 기능이 좋아져야 살은 찌면서 혈당이 잡힐 수 있는데요. 한의학적 치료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췌장 기능이 떨어져 인슐린 분비가 부족한 경우에도 황기 등의 약제를 처방하여 췌장 회복을 돕고 인슐린 분비량을 늘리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육사사에 오일칠팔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요약해드릴게요. 첫째, 마른 당뇨에서 탄수화물을 무조건 끊으면 근육 손실과 에너지 부족이 생깁니다. 둘째, 케톤산증이라는 위험한 상황도 올 수 있습니다. 셋째, 장시간 굶거나 격하게 운동하면 혈당이 오히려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적당한 탄수화물은 몸에 꼭 필요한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당뇨의 목표는 숫자 하나 낮추기가 아닙니다. 내 몸을 지키면서 오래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목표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밥을 무조건 줄여야 한다는 걱정을 덜어드리고 오히려 식사 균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뇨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한의사 김운정입니다. 마른 당뇨로 살이 자꾸 빠져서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마른 당뇨에서 체중이 빠지는 건 체지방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근육과 기력이 소모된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런 마른 당뇨에서 체중과 근육, 기력을 함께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특별한 식재료, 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당뇨라고 하면 체중 감량을 해야 한다고 알고 계시지만 마른 당뇨의 경우는 다릅니다. 마른 당뇨인이 자꾸 살이 빠질 때 가장 큰 문제는 근육 소실입니다. 마른 당뇨인은 원래 근육량이 적은 편인데 체중이 더 줄면 기초대사량이 저하되고 혈당 조절 능력이 크게 악화됩니다. 근육은 혈당을 흡수하고 저장하는 가장 큰 저장고이자 인슐린이 작용하는 주요 조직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혈당을 저장하는 능력도 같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근육이 줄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더 많이 오릅니다. 살이 빠지면 혈당이 더 내려갈 것 같지만 마른 당뇨는 살이 빠지면서 혈당 조절이 더 안 되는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마른 당뇨에서는 체중 유지 및 증가, 근육 보존이 중요한 치료 목표가 됩니다. 또 근육이 빠지면서 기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흔합니다. 피로감, 무기력, 집중력 저하 등의 증상으로 일상생활이 힘들어지고 면역력도 낮아집니다. 오늘 살 빠지는 마른 당뇨인을 위해 소개해드릴 식품인 마는 한약재로도 많이 쓰이는데요. 한약재로 쓸 때는 산약이라고 부릅니다. 산약에는 소화가 잘 되는 저항성 전분, 약간의 단백질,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고 비타민 B, 비타민 C, 칼륨, 마그네슘 같은 무기질도 풍부해서 기력 회복과 전신 대사에 도움을 줍니다. 산약은 전통적으로 살이 빠질 때, 기력이 없고 소화가 안 될 때, 설사를 할 때, 소갈증이 있을 때 많이 처방했습니다. 즉 소화기가 약하고 살이 빠지고 기운도 없고 몸이 약한 마른 당뇨인에게 아주 딱 맞는 음식이자 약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동의보감에서 산약에 대해 뭐라고 나와 있는지 보면요. 산약은 성질은 따뜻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다. 허로로 여윈 것을 보하며 기력을 도와주며 살찌게 하고 힘줄과 뼈를 든든하게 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비위, 즉 소화기를 보한다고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쉽게 말해 소화 기능을 튼튼하게 해서 음식물이 잘 소화 흡수되도록 돕고 살이 찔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한약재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의 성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마에는 저항성 전분이 많습니다. 저항성 전분은 일반 전분보다 흡수가 느리고 대장까지 내려가면서 천천히 분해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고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당뇨인들이 저항성 전분을 먹기 위해서 밥을 얼렸다가 다시 데워서 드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 저항성 전분이 마에는 원래 많이 들어있습니다. 메타 분석 연구에서도 저항성 전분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대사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둘째로 마에는 점질성 다당류가 많습니다. 마를 자르면 끈적한 점액질이 나오죠. 이게 점질성 다당류 뮤신이라는 성분입니다. 뮤신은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위 점막을 보호하기 때문에 위염, 위궤양, 소화불량에 아주 좋아요. 마른 당뇨인들 중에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많고 위염이나 위궤양 있는 분들도 꽤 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마를 드시면 위장 점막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 뮤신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장내 환경이 개선되면 기력 보강과 영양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거기다 뮤신은 면역력에도 좋고 항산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셋째로 디오스게닌이 많습니다.
산약에 들어있는 디오스게닌은 사포닌의 일종입니다. 사포닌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인삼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성분이고요. 인슐린 저항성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고요. 염증에도 좋고요. 또 항산화 효과도 있고요. 효능이 아주 많습니다. 마를 드실 때는 익혀서 드실 수도 있고 생으로 드실 수도 있어요. 둘 다 좋은데 생마는 혈당 관리에 특히 좋습니다. 저항성 전분이 익힌 마보다 많아서 혈당이 더 완만하게 오릅니다. 다만 생으로 드시면 입이나 피부가 가려울 수 있어요. 또 생마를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설사를 하거나 위장에 부담을 느끼실 수 있어서 생마를 드실 때는 처음에는 소량으로 약 팔십 그램 정도로 시작해서 괜찮으시면 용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익힌 마는 전분이 더 소화 흡수되기 쉬운 형태로 변합니다. 따라서 생마를 먹기에 위장이 약한 분들, 소화력이 떨어진 분들에게 더 적합합니다. 익힌 마는 저항성 전분이 생마에 비해서 적은데요. 조리한 마를 다시 냉장 보관했다가 데워 드시면 다시 저항성 전분이 조금 늘어나게 됩니다. 주의할 사항도 있습니다. 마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고칼륨 식품입니다. 신장 기능이 정상인 분들은 걱정 없이 드셔도 되지만 신장 질환이 있거나 고칼륨 혈증인 분들은요, 소량으로 제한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산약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습니다. 단백질 섭취 충분히 하셔야 하고요. 마른 당뇨인들은 대부분 단백질과 탄수화물 섭취가 부족하거든요. 충분히 드셔야 하고 또 근력 운동, 수면 관리도 병행해야 혈당 관리가 잘 되면서 근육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생활 습관을 잘 잡아가면서 오늘 소개해드린 마도 자주 드시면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예요. 만약 생활관리를 해봐도 혈당이 쉽게 잡히지 않는다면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확인하는 씨펩타이드 검사를 통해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당뇨스쿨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마른 당뇨인들은 소화 기능이 좋아져야 살은 찌면서 혈당이 잡힐 수 있는데요. 한의학적 치료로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췌장 기능이 떨어져 인슐린 분비가 부족한 경우에도 황기 등의 약제를 처방하여 췌장 회복을 돕고 인슐린 분비량을 늘리는 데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육사사 오일칠팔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산약, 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좋은 마를 어떻게 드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좋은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공유해주세요. 오늘의 영상 요약해드릴게요. 첫째, 마는 전통적으로 기력을 보강하고 소화에 좋은 음식으로 마른 당뇨와 잘 맞는 음식입니다. 둘째, 현대 연구에서도 산약의 저항성 전분, 뮤신, 디오스게닌 성분이 혈당 안정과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셋째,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조절, 영양소 흡수, 소화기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 편지 신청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당뇨편지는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혈당관리 노하우입니다. 당뇨스쿨 의료진이 직접 작성한 내용을 신청만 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신청하세요. 일팔칠칠 팔일이오로 전화하시면 자동 신청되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 꼭 말을 활용해 보시길 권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